안녕하세요. 본격 한국 남자 배구 유튜브 비타민V 에피소드 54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초대형 트레이드 이후 처음 만나는 양팀 현대캐피탈과 한국전력 경기입니다. 자, 이 두 팀이 지난번에 그 신영석, 황동일, 그리고 상무에 있는 김지한, 여기에 현대캐피탈로는 이승준, 김명관에다가 내년도 한국전력 드래프트 1라운드 픽, 이렇게 넘어온 픽들이 있었던 이후로에 처음 만나는 경기예요. 또 두 팀이 또 공통점이 또 있습니다. 그거 말고 엔트리가 지금 많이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그렇게 트레이드 이후에 엔트리 변동이 어느 정도 좀 정착이 되어가고 있어요. 한전은 세터는 지금 황동일, 그리고 센터에 신영석, 조근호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았고요. 현대는 김명관이 세터, 그리고 허수봉이 레프트 들어와서 두 경기 연속 뛰고 있고, 또 김선호가 지금 중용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양 팀이 좀 어수선한 가운데 트레이드로 인해서 선수들이 바뀐 상황에서도 이제 좀 뭔가 최적의 그런 포메이션을 찾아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런 팀, 그리고 지금 한전이 지금 4연승 중인가요? 그런 상태에서 현대를 만났고, 현대는 연패를 거듭하다가 우리카드 만나서 바닥치고 올라가는 그런 찰나의 두 팀이 만났습니다. 자, 그런데 스코어는 한국전력이 4세트 듀스 접전 끝에 현대캐피탈을 원정에서 제압하고 승점 3점을 획득하고요. 3위하고 지금 승점 차이를 많이 좁혔어요. 한 7점 차인가? 많이 좁혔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경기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스코어를 보시면 알 거예요. 1, 2세트는 one side하게 한쪽으로 흐른 그런 경기였어요. 한쪽 one side하게. 이런 경기에 있어가지고 먼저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는요. 견적이 안 서는 그런 양팀 경기력이었어요. 양팀이 정말 좀 뭔가 진검승부를 겨루면서, 그래서 막 치고 박으면서 서로가 막 일진일퇴 공방전을 거듭하면서 팬들이 거기에 몰입하고 선수들도 정말 집중력이 최고로 올라가 있는 그런 경기를 하면 모르겠는데, 그런 경기가 아니라 서로 점수를 막 밀어주는 그런 양상이었어요. 1, 2세트 같은 경우는 모두 초반에 승부가 완전히 갈려버렸고요. 그 상황에서 앞서고 있는 팀이 뭐 쉽게 분위기를 가져오니까 일단 너무 재미가 없어지죠. 그리고 선수들도 긴장감이 떨어지니까 이기고 있는 팀도 세트 후반에 범실을 남발하거나 뭔가 약간 나사빠진 그런 모습을 자꾸 보여요.
정말 뭔가 잘해가지고 한쪽이 뭔가 이기는 게 아니라 한쪽이 너무 못해서 상대적으로 덜 못한 팀이 세트를 이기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1, 2세트가. 그러니까 이게 뭔가 조금 이 V리그가 남자부가 안 그래도 조금 인기가 요즘 떨어지는 와중에 좀 뭔가 인기를 끌이를 해줘야 되는 이런 팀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좀 굉장히 답답한 거예요. 저도 리뷰를 하는 입장에서 좀 뭔가 기대치가 있는 팀들인데 자꾸 이렇게 경기력이 떨어지는 모습, 거기다가 들쭉날쭉해요. 세트별로. 이런 모습을 보니까 긴장이 풀리고요. 경기가 재미가 없습니다. 좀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까운 부분이었고요. 이제 허수봉 같은 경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팀의 전체적인 그런 경기력이 떨어지는 와중에는 팀의 그런 조직력 문제도 있지만은 좀 뭔가 우리가 기대를 하는 선수들 있잖아요. 아, 이 선수는 이 정도는 해줄 거야. 아, 이 선수는 이 포지션에서 이 정도는 해주겠지 하는 그런 기대치라는 게 있는데 지금 한국전력하고 현대캐피탈은 그런 기대치를 가진 선수들의 활약이 너무 들쭉날쭉해요. 일단은 지금 말 나왔으니까 허수봉 선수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선수는 지금 당장 언급하기는 조금 가혹한 면이 있어요. 지금 상무 전역 후 복귀해가지고 이제 두 번째 경기잖아요. 근데 워낙 기대치가 컸어요. 왜냐면 현대캐피탈이 지금 남아있는 사실 시즌 많이 남았지만 그런 이미 시즌 포기를 선언한 가운데 기대를 할 만한 그런 뭔가 날카로움이 서 있는 공격수가 다우디하고 허수봉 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우디는 지금까지 계속 봐왔으니까 그냥 저 선수는 저 정도 해주겠지 하는 건데, 아 진짜 지금까지 뭔가 아직 안 긁어본 그런 선수 중에 잘할 것이라고 크게 기대가 되는 선수는 이제 허수봉 하나 남은 거예요. 이 선수가 지난 우리카드전 때 굉장히 좋았어요. 본인도 표정이 옛날에 그 신인 때, 초창기 때 그런 표정이 아니에요. 확실히 경험이 쌓이고 뭔가 자신이 팀을 이끈다는 그런 표정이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번 경기에서는 기대치라는 게 있는 건데 일단 리시브는 많이 받았어요. 31개 시도해가지고 12개 성공하고 2개 실패, 한 32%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공격을 많이 못했어요. 리시브를 하면서 몸이 중심이 흔들리면서 공격 준비가 늦어지니까 세터가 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공격을 안 한 게 아니라 못했다고 봐야겠죠. 리시브 받느라. 이게 상대 블로커들 견제도 있고 또 허수봉한테 따라 붙는 그런 견제가 있으니까 일부러 좀 견제가 느슨했던 김선호 쪽의 공격을 좀 나눠주는 그런 김명관 세터 운영도 있었어요. 일정 부분 재미도 본 게 사실이고요. 최민호 속공도 많이 쓴 편이고. 근데 이게 결정적일 때 사고를 내는 거예요.
공격을 많이 안 해본 선수가 공격을 하니까 결정적일 때 범실이 자꾸 나와요. 그리고 현대캐피탈이 원래 파이프를 잘하는 팀인데 아무리 뭐 전광인 선수도 없고 지금 파이프를 잘 하던 그런 기존의 선수들도 다 지금 빠져있는 상태라 파이프 공격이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완전 봉인이 됐어요. 거기서 허수봉이 후위로 갔을 때 리시브가 흔들리면은 공격 옵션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예요. 김명관이 또 이 세터가 한전에서 하던 버릇이라는 게 있거든요. 핀치에 몰리면은 백토스를 잘 못 줘요. 불안감이 있는 거지. 블로킹 걸릴까봐. 그래서 4세트 24대 21에서 28대 26으로 뒤집히는 과정에서 다우디를 한 개인가밖에 못 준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계속 선택한 게 오늘 공격 성공률이 그래도 데뷔 이후 가장 좋아서 한 50% 근처까지 끌어올렸던 김선우잖아요. 근데 이 선수가 24대 22에서 연속으로 두 개를 날리면서 듀스를 만들잖아요. 처음 공격은 저는 어쩔 수 없다고 봐요. 뭐 줄 수도 있지. 뭐 24대 20인데. 뭐 그런데 두 번째 거. 이거는 제 생각에는 감독의 작전 지시가 있었던 것 같아요. 24대 23에서 상대 서브는 이시몬. 어차피 강서브 못 넣는 선수고 세트 플레이 하나만 좀 확률 높은 선수로 만들어가서 25점 끝내고 풀세트, 파이널 세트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거기서 기어이 김선우를 줘요. 그리고 토스도 안 좋았어요. 거기다가 이 선수가 점프가 잘 안 되고 자세가 안 좋아서 단신이다 보니까 좀 뭔가 잔기술로 각도, 뭐 쳐내기 막 이런 걸로 블로킹을 피해 때리는 그런 걸로 공격을 하는 선수인데 투블럭이 붙으니까 아예 그냥 위로 올려 때려가지고 이게 아웃이 납니다. 근데 이때 한전 블로커들도요 다 눈치채고 있었어요. 손을 내렸단 말이죠, 블로킹을. 다 예상했던 거예요. 뻔히 보이는 작전. 그러니까 이게 최태웅 감독의 고집이라는 게 이런 데서 드러납니다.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이제 속공을 줘요. 근데 최민호도 이게 A 속공이 아니라 리시브가 흔들리는데 어쩔 수 없이 최민호 속공 주라고 작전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거지로 B 속공을 밀어주는데 이게 계속 나가잖아요. 그래서 게임이 끝났어요. 파이널 세트를 못 가고. 근데 이 와중에 좀 뭔가 안 좋았던 선수가 김선우, 최민호, 김명관인데 저는 이 선수들보다는 좀 감독 탓을 하고 싶어요. 이거는 김명관이 이렇게 무분별한 게임 운영을 독단으로 했을 리가 없어요. 이거는 분명히 감독 사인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풀세트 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고 승점을 조금이라도 확보를 할 수 있는 경기였던 거를 감독의 고집으로 날렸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좀 안타까움이 있고요. 한전 얘기를 좀 할게요. 박철우는 좀 이따 어차피 따로 꼭지를 뽑아서 얘기할 거니까 일단 빼고, 이시몬 이 <laughs> 선수는 장병철 감독이 본인이 주장해서 프리에이전트로 영입한 선수고 리그 초반에 본인 인터뷰에서 우리 팀 보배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총애를 받는 선수예요. 근데 역할이 제한적이잖아요. 리시브 말고는 없어요, 이 선수 역할이. 그런데 그 리시브가 안 됩니다.
리시브도 오늘 20개 시도해가지고 6개 성공, 30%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 선수가 러셀 대각에 있잖아요. 러셀 선수가 서브가 좋아서 러셀 서브를 리시브를 상대가 잘 못한 거를 네트를 타고 넘어와서 다이렉트를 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상당히 자주 나오는 편인데, 오늘도 이시몬이 다이렉트 킬을 범실을 하는 바람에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경기를 이기긴 했으니까 망정이지. 그러니까 황동일도 러셀만 바라보기가 뭐해서 이시몬을 좀 전위해서 주긴 주는데 공격 효율이 18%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시몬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오는 족족 민폐예요. 차라리 임성진이 이런 연승하는 와중에 나와서 좀 이기는 경험치를 쌓으면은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는데, 이시몬은 지금 그럴 나이가 아니잖아요. 그런 경험이나 커리어가 아니잖아요. 근데 물론 이 경기에서 승점 3점을 한전이 건져 올렸고 본배구 가시권에 들어가고는 있어서 장병철 감독도 또 계약 마지막 해잖아요. 그러니까 욕심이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이시몬한테 기회를 많이 줄 텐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게임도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대캐피탈이니까 이긴 거지. 다른 팀 같았으면은 승리 장담할 수 없어요. 아니, 리시브라도 잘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빼야지. 뭐 양아들도 아니고. 거기다가 또 한전은 이 이시몬 말고도 다른 middleman들이 슬슬 불안감을 노출하고 있어요. 러셀이 조금 불안한데 러셀 얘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할게요. 근데 오재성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재성 리베로. 오늘 굉장히 불안했어요. 리시브 효율도요 23.8, 23.9 이렇게밖에 안 돼요. 완전히 리시브도 무너졌고 디그라던가 2단 연결도 굉장히 거칠게 올라갑니다. 근데 원래 이 선수가 이런 걸 잘하는 선수거든요. 자세가 안 좋은 상태에서도 디그할 때 굉장히 코트 한 복판으로 잘 주는 그런 선수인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원래 이 선수가 리그 초반에 한전이 연패하는 와중에도 꿋꿋하게 자기 몫을 해냈던, 정말 안 보이는 데서 꾸준히 일 엄청 하던 선수였어요. 그런데 연승이 길어지는 과정에서 좀 더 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지난 경기에 이어서 두 번 연속으로. 지난 11월 26일 OK금융그룹하고 할 때 리시브가 38%대였거든요. 이거는 리베로라는 포지션 그리고 오재성이라는 본인 이름값에 한참 못 미치는 기록이죠. 근데 연승이 길어지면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한국전력이 연승이 그렇게 많은 팀도 아니고 막 연승 하나 할 때마다 몇 년 만에 하는 거다 막 이런 타이틀이 기사에 붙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담이 될 텐데, 오재성의 중심을 잡아줘야 돼요. 한국전력은 반드시. 특히 리셉션, 리시브에서 오재성이 무너지면은 한전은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장병철 감독님 이시몬 들여보내고 임성진 좀 봅시다. <laughs> 자, 두 번째 포인트는요.
박철우입니다. 1세트 무득점, 공격 효율 제로. 2세트에도 초반부터 블로킹에 걸리니까 황동일이 박철우 쪽으로 공을 잘 못 줘요. 그래서 자꾸 속공이나 뭐 이시문 전이 아니면 이제 러셀 쪽으로 주는데 팀 제1 옵션인 라이트 공격수한테 공을 못 올리는 참사가 벌어지면서 다른 쪽에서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거를 현대 같은 팀이 놓칠 리가 없지. 박철우를 일부러 비우고 다른 쪽을 틀어막으면서 재미를 보는데요. 그렇게 해서 현대가 2세트를 일찌감치 승기를 잡아서 가져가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다행스럽게도 한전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3, 4세트에 박철우가 살아나는 모습을 좀 보입니다. 3, 4세트에 14개 시도해가지고 8개 성공. 블로킹에는 당연히 안 걸렸고. 원래 또 클러치하면 또 벽철우 아닙니까? 이 선수가. 다행히 3, 4세트 중요한 상황에서 포인트를 내줘가지고 한전이 그래도 숨통이 트였어요. 1, 2세트 때 못했던 거에 비하면 굉장히 준수하죠. 그런데 다른 포지션 선수가 아니고 오롯이 공격에만 집중하는 라이트 선수가 자꾸 이렇게 세트마다 기복을 심하게 타고 체력적인 문제를 보이면은 감독 입장에서는 진짜 환장하는 거예요. 견적이 안 서요, 견적이. 당연히 잘할 줄 알고 어느 정도는 반드시 해줄 수 있는 선수라고 믿고 내보낸 건데 벽에다가 자꾸 때리고 있고 서브는 연타 서브 넣고 있고 이러잖아요. 1세트도 사실은 현대캐피탈이 12개인가? 범실을 엄청 쏟아내서 그렇지 한전도 절대 잘한 세트는 아니었어요. 이 와중에 박철우가 많이 못해주니까 1세트 쉽게 이긴 상태에서도 2세트 흐름을 금방 내줘버리잖아요. 3세트에는 반대로 또 박철우가 조금만 해주니까 4득점 해주니까 흐름을 바로 가져와요. 오늘 박철우 득점이 합쳐가지고 11득점밖에 안 돼요. 여기서 범실 및 블로킹으로 내준 게 6개. 라이트 선수가 이래선 안 되죠. 근데 문제는 이 선수가 체력적인 문제를 그런 어려움을 계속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시즌이 이어질수록 이거는 계속 안고 가야 할 문제라는 게 더 갑갑한 거고요. 근데 이게 또 올해가 계약 첫 해예요. 제가 시즌 전부터 지적했던 한국전력의 문제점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떤 식으로든 박철우 선수 체력을 좀 관리해주면서 이 선수가 결정적일 때 제 몫을 할 수 있고 세터들이 박철우를 믿고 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줘야만 한국전력이 봄배구 숙원 사업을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좀 한 경기 정도는 러셀을 라이트로 돌려서 공격에만 조금 하라고 시키고 임성진, 이시문 이런 선수들로 레프트를 해서 박철우를 조금 한 경기 통째는 아니더라도 한두 세트 정도는 빼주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레프트 쪽에서도 김인혁과 이승준 선수를 다 트레이드로 보내버리는 바람에 백업도 마땅치가 않아요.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는요. 범실과 리빌딩 그 상관관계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현대캐피탈 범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리빌딩에 관해서는 일단 최태웅 감독이 분명하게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가능성만 무궁무진한 유망주라고 해가지고 그 유망주들 들여다 놓고 자, 니들끼리 잘해봐. 앞만 보고 달려가봐. 이런다고 포텐셜 절대 안 터집니다. 오히려 그 선수들 멘탈만 터져요. 지금 현대캐피탈에서 올 시즌 주전 중에 지금도 자리 잡고 있는 선수는 최민호 딱 한 명 남았어요. 근데 이 선수는 센터잖아요. 센터 포지션 선수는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그 중요성이 떨어지고 후위에서는 교체되는 선수란 말이에요. 중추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팀이 어느 정도 승수를 쌓고 유망주들이 직접 자기 손으로 성공하는 경험을 쌓아 올리면서 자기가 낸 득점으로 팀이 승리하는 맛을 좀 계속 지속적으로 봐야만 그 속에서 성장을 하고 그게 단단하게 리빌딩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무턱대고 승패와 상관없이 이번 시즌 포기했다고 경험치만 계속 쌓게 한다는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리빌딩이 될 것 같으면은 진짜 리빌딩이 너무나 쉽죠. 근데 그렇게 리빌딩이 절대 되지가 않아요. 그렇게 된 역사가 없어요. 리빌딩이라는 게. 지금 V리그 한번 보세요. V리그가 출범한 지 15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팀들이 나왔지만은 삼성, 현대, OK, 항공 이 네 팀에서 우승 다 해먹었어요. 삼성을 제외한 나머지 세 팀 우승수를 다 합쳐도 삼성 한 팀한테 안 됩니다. OK, 항공 우승 횟수 3번? 이 두 팀 합쳐도 우승 두 번째로 많은 현대한테 안 돼요. 결국 이 얘기는 상위권을 차지한 팀은 거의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었고 하위권을 전전하는 팀들도 거의 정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그 하위권에 있던 팀들이 앞순번 유망주 모아가지고 빵 터트려서 리빌딩 돼서 우승했냐는 거지. 아니라는 거죠. 그럴 확률보다는 그냥 외국인 선수 하나 잘 뽑으면은 바로 우승권이고 win now 되는 게 V리그예요. 아래 순번에서 신인들 잘 뽑아가지고 그거 우승했을 것 같았으면은 이렇게 한 특정 팀한테 우승 반지가 편중되는 리그 역사가 쓰였을 리가 없죠. 골고루 우승이 돌아갔겠죠. 절대 그렇게 해서 리빌딩 안 됩니다. 팀에 기본적으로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가 있어야 하고 그 선수가 전력의 핵심, 또 유망주들이 그 핵심 선수를 뒷받침해주면서 이기는 경험, 성공을 맛봐야 된다고요. 근데 현대 지금 리빌딩 선언하고 딱 지난 우리카드전, 그것도 나경복 빠진 경기, 그거 한 번 딱 이겼어요. 맨날 지는 경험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선수들이 지금 뛸 준비가 안 된 게 범실에서 그대로 드러나요.
범실이 많다는 거는 본인들이 아직 준비가 덜 됐다는 거고, 심리적으로도 핀치에 몰려 있어서 0점이 안 잡힌다는 거고요. 본 컨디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냥 아직 뛸 준비가 덜 된 거예요. 그러면 중심을 잡아줄 선수들은 놔두고 준비가 된 선수들부터 조금씩 내보내고, 예? 좀 잘하면은 더 코트에서 기회를 더 주고, 뭔가 힘들어하면 얘기해서 베테랑하고 좀 다시 바꿔서 밖에서 좀 자기 플레이를 보게 하고, 좀 이런 운영의 묘를 살려도 클까 말까 하는 게 유망주인데, 지금 최민우 하나 남겨놓고 다 뺐잖아요. 범실이 쏟아지는데도 괜찮다 괜찮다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래. 그러면서 인터뷰에서 지금 오늘 이랬어요. 현대캐피탈 청소년 배구단. 아니 이게 업계 최고 연봉 받는 감독님 입에서 나올 소리입니까? 이게 다른 팀도 아니고 현대캐피탈이 배구팀에 쏟아붓는 돈이 어마어마해요. 이런 말 하면 절대 안 돼요. 제가 최태웅 감독이 언제 말하는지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적 있지만은 청소년 배구단을 하든 노인 배구단을 하든 리빌딩을 하든 뭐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매 시즌 우승 기대하고 응원하는 팬들한테 느닷없이 시즌 포기 선언을 했으면은 죄송하단 말부터 감독이 하는 게 이게 순서예요. 팬은 그저 뭐 들러리인가? 무관중이니까 뭐 아예 팬들이 눈에 안 보입니까? 프로스포츠 감독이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리빌딩 할 수 있죠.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납득 못할 리빌딩을 시즌 초반에 선언하고 주축까지 트레이드를 시켰으면은 그 시즌을 기다렸던 팬들한테는 사과 한마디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해야 하는 거고. 저는 이게 안타깝다는 겁니다. 자, 진짜 언제 팬들한테 죄송하다는 표현을 쓰는지 한번 끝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비타민 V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